자, 우리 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후손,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우리 신분권세 고백합니다. 성령 함께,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아멘. 이번 주 우리 암송 말씀 아브라함의 약속, 주신 약속입니다. 같이 봅니다. 잘 안 보이죠? 알아서 읽으세요. 주보로 봐도 되고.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2절 3절 말씀 같이 합니다. 렘넌트는 영적 아브라함입니다. 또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아브라함의 축복이 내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요셉 얘기면서 야곱. 자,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마음에 간직한 야곱 보겠어요. 렘넌트들 마음속에 말씀을 간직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말씀을 자, 어디에요? 마음에 간직했다 했어요, 오늘요. 자, 간직한 요셉의 아버지 야곱에 관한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간직하면 말씀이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잘 깨달으면 돼요. 오늘 암송 말씀은 아브라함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주신 약속인데 아브라함이 원래 불신자 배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뭐라고 말씀하냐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브라함의 축복이 그대로 나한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 얘기 아닙니다. 오늘 나에게 축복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 너는 고향과 친척 아버지를 떠나라. 떠나라. 먼저 우리가 떠날 것을 떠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원치 않은 건 떠나야 됩니다. 그건 사탄 역사이기 때문에. 그럼 어디로 가냐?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지시할 땅이 뭐냐면 가나안 땅, 누가 올 땅이죠? 그리스도가 올 땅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잡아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 다섯 가지 축복이 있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입니다. 그리스도 믿으면 저주 끝났습니다. 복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근원이 바뀌어서 근원, 근원적 축복 이렇게. 네 이름이 창대하다. 그렇죠. 저주가 떠나가니까 이름 회복되겠죠. 점점점 회복돼서 대표가 돼. 이걸 우리가 대표적 축복 그래요. 네가 큰 민족을 이루고 가문의 저주 떠나니까 후대가 일어납니다. 이게 뭐냐? 기념비적. 기념비처럼 후대가 세워지고 이 말입니다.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모든 족속 하나님 땅을 저주받아 버렸어요. 복이 뭐냐? 구원입니다. 아브라함 가문 동안 전도 선교, 이게 뭐냐면 시대적 축복. 이 말이 뭐냐면 이 땅에 다 있는데 복음만 없어. 너를 축복하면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면 저주할 것이야. 이건 막을 수 없는 겁니다. 막을 수 없단 말을 우리가 한자로 불가항력 그래요. 아무도 그것을 막을 수 없다. 이게 그리스도 안의 축복입니다. 이게 물론 만 가지 넘겠지만 이렇게 다섯 가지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축복이 아니고 여러분의 축복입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똑같은 축복이에요. 이건 좋은 얘기 아닙니다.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약속의 약속. 그 아브라함이 약속을 잡고 어떻게 했냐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자, 여러분은 이제는 말씀을 따라가면 다섯 가지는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약속이니까. 자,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요셉이 꿈을 꿨습니다. 자, 근데 요셉이 꿈을 꿨는데 이건 꿈이 아니고 뭐냐면 이 당시는 성경이 없어요. 말씀이 하나님이 꿈으로 환상으로 말씀했습니다. 그 꿈이지만 알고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꿈으로 딱 보여줬단 말입니다. 그 꿈을 두 번 겹쳐 꼈습니다. 두 번 꿨단 말이 뭐냐면 이건 하나님이 그렇게 하겠다는 확정입니다. 그렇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 꿈 내용이 뭐냐면 그 꿈을 잘 보니까 그 꿈 속에 이게 들었어요. 세계의 복음화 이 말입니다. 11배달이 요셉이 절하고 해와 달과 11배 절하고 이 말이면 전 세계가 전 세계가 요셉 앞으로 이 말입니다. 세계복음화예요. 세계복음화. 이 뜻은 세계복음화를 하나님 보여준 겁니다. 장차는 세계복음화할 것이다. 이걸 보여준 거죠. 그 예수님도 마지막 말씀 뭐죠? 모든 족속 제자 삼아라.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 세계복음화. 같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도 뭐였어요? 세계복음화였습니다. 자, 이걸 보여줬죠. 요셉에게. 그리고 이 꿈의 내용이 뭐냐면, 자, 보세요. 해와 달과 11별이 절을 한다. 해와 달과 별, 이건 최고로 말이에요. 최고. 해와 달과 별. 최고로 우리가 뭐라고요? 서밋이라고. 서밋. 서밋에 대한 거예요. 서밋. 요셉은 장차 지도자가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서밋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서밋이 뭐냐면 원래 인간은 서밋이었어요. 하나님 형상대로 원래 인간은 인간 자체가 서밋 인간입니다. 다스리고 정복하고 어마어마한 인간이란 말이에요. 서밋 인간. 뭐가 또 서밋입니까? 복음이 서밋이에요. 그리스도가 뭐냐? 서밋 중에 서밋이 완전한 서밋이 그리스도입니다. 그 뭐가 서밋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한 말씀, 서밋이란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원래 인간의 회복의 비밀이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을 회복할 수 있어요? 그러면 Remnant는 이제는 서밋을 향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이 뭘 있어야 되냐면 첫 번째 여러분은 반드시 서밋 타임이 있어야 돼요. 이게 개인 집중입니다. 이건 반드시입니다. 있어야 돼요. 이거 없다. 서밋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마음이 황폐한데 어떻게 서밋 됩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서밋 자세를 갖춰야 돼요. 자세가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서밋다운 자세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만약 Remnant가 날마다 게임만 하고 놀기만 하고 돈만 좋아하고 하면 서밋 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래서 서밋 중심이 필요해요. 서밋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 복음 캐릭터예요. 복음 캐릭터는 뭐냐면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복음 캐릭터. 그게 뭐죠? 항상 여러분이 우선순위가 뭐라고요? 복음 중심으로. 두 번째는 교회 중심으로. 세 번째는 목회자. 마지막은 전체가 하나. 이건 서밋 자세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복음 캐릭터를 가지고 자세를 자꾸 수정을 해야 돼요. 흐트러진 자세를 중심을 잡아줘야 돼. 그 안 잡으면 흐트러져 갖고 서밋 될 수가 없어요. 왜? 생각이 다 삐뚤어져 갖고 중심이 빗나가서. 그리고 마지막에 뭐냐면 여러분은 서밋 그릇 준비해야 돼요.
아무리 중심이 좋아도 그릇이 너무 작어. 감 담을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사이다 뚜껑 커요, 작아요? 아무리 비 맞아도 고밖에 못 나게. 왜 작아서. 여러분은 말씀으로 그릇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도전해야 돼요. 그래야지 세계를 품을 수 있을 겁니까? 이게 이제 서밋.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열한 배 절한다. 이 뜻이 뭐냐면 그 속에는 이게 있어요. 시공간 초월이란 말이에요. 해, 달, 별 넘어선단 말입니다. 시공간 초월. 요셉 당시엔 차도 없고 비행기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족속을 말했어요. 모든 족속. 어디 모든 족속 가요. 그 당시 어디 가면 다 죽어. 그래서 가는 길이 있어요. 방법. 시공간 초월. 이게 뭐냐면 그게 그리스도라는 단어입니다. 이 속에는 시공간 초월 이 속에 들어있어요. 우리가 안 가도 초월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뭐가 냐면 천군 천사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선포할 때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뭐랄까? 천사는 보좌, 천국에서의 보좌의 능력이 말입니다. 천사들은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 심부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천사가 활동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성령의 역사하면 이게 시공간 초월 말입니다. 그리고 흑암 곳에 사탄이 결박됩니다. 이게 시공간 초월해서 이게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면 임하네. 이게 다 포함된다는 그리스도란 말은. 같이 해볼까요? 그리스도 안에는 천사가 움직이고 성령의 역사고 사단은 결박됩니다. 이게 뭐라고? 시공간 초월이란 말이에요. 안 가도 역사합니다. 이게. 두 번째는 뭐냐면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어요. 팔려갔는데 총리 됐습니다. 온 땅에 기근될 때에 총리에서 쌀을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모든 민족이 요셉 앞으로 다 와. 쌀 사러. 자, 요셉이 딱 총리 돼서 쌀을 파니까 모든 나라가 다 와. 형도 다 와. 이게 뭐냐? 시공간 초월. 이게 뭡니까? 여러분, 시공간 초월은 꼭 가고 안 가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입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증인이 있으면, 증거 있으면 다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시공간 초월이에요. 있는 자리에 여러분께서 증인되면 돼요. 그러면 소문납니다. 퍼져갑니다. 이게 시공간 초월이에요. 이거 없다. 가만 또 뭐 하겠어요? 아무 의미 없죠. 그래서 시공간 초월은 어떤 행동 범위보다는 그리스도의 비밀과 증인입니다. 그러면 이 자체가 초월돼 버려요. 자, 그리고 요셉의 꿈을 꾸니까 아버지가 마음에 말씀을 담았어요. 자, 그럼 렘넌트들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 중요합니다. 이게. 그게 전부라니까 이게요. 요셉의 꿈을 꾸니까 딱 두 가지 반응이 왔어요. 자, 형들입니다. 자, 형들은 뭐냐면 요셉이 11배들 절하고 해와 달 별이 절하니까 기가 막히거든. 이 막내 네가 우리 왕이 된다고? 네가 우리 지도자야? 이놈이? 그렇잖아. 아버지가 입방이 더 미워지고 더 미워한. 그 형들 마음속에 막 미움이 가득해. 저놈을 죽여야지. 막 시기하고 이 가득한 거야 형들 마음에는. 그리고 보세요. 요셉의 꿈을 꿨지만 이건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그게 좀. 그러니 형들은 이 막내 동생 이 꿈이라고 해서 막 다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 마음속에는 막 사람들의 말이 가득해. 하나님 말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도 예배할 때에 조심해야 됩니다. 목사님 설교하지만 목사 설교하면 여러분 곤란해. 그러면 여러분 말씀 없어. 목사님 설교하지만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안 들으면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사람 말이 가득하다니까. 목사의 말이 가득하다니까. 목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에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자꾸 사람 말만 들어. 곤란합니다. 곤란해. 여러분 마음 열어보세요. 말씀 얼마나 있는지. 곤란합니다. 다 뺏겨버려. 분명히 요셉에 대한 축복은 뭐냐면 가문의 영광에게. 동생이 잘 되면 형이 덕을 보습니다. 그렇잖아요. 아, 그런데 이 축복인데 이걸 자꾸 문제로 받아. 이건 큰 문제다. 그 시기하고 축복을 막 가로막아. 필요 없어. 요셉도 죽어야 돼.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게 뭐냐? 사탄의 장난. 사탄은 항상 거꾸로 합니다. 거꾸로. 하나님 믿지 마. 네가 최고야. 하나님 인간이 사탄 하나님 축복의 말 던져버려 마귀 말 따라 망해버렸잖아 인간이요. 지금도 사탄은 뭐든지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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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거꾸로. 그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 다 거꾸로 봐. 뭐든지 축복을 재앙으로 문제로 보고 이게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게. 그런데 아버지 야곱은 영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 아들이 말하지만 아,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지금 이게. 우리 아들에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구나. 그래서 야곱은 이 요셉의 말을 말씀 어디에 담았다고요? 마음에 다 담아놨어요. 아, 그렇구나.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냐면 야곱이 요셉에게 말합니다. 네 형들이 양을 치니까 형의 안부를 물어 갔다 와라 했는데 근데 멀리서 양을 쳤어요. 요셉이 멀리 가서 가니까 요셉이 오니까 형들이 뭡니까? 어? 저 꿈쟁이 오네? 아, 저 꿈쟁이 아니야 저거. 저걸 죽이자. 저걸 죽이면 그 꿈 말씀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보자. 그 박사 꿈 다 무너진 거 아니야? 말씀 다 떠나는 거 아니냐? 저 죽여버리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 던졌는데 구덩이 물이 없어 살아났어. 할 수 없이 못 죽이고 요셉을 노예로 팔아먹어버렸어요. 팔아먹은 다음에 아버지한테 말하면 아버지 요셉이 죽었나이다. 요셉 옷을 벗겨서 찢어서 양의 피를 묻혀서 짐승이 잡아먹었나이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야곱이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아니 아들이 죽었다니. 그럼 꿈 어떡할 것이고 이거. 그래서 야곱은 죽은 아들과 그 마음을 마음에 담았어요. 가슴에. 아, 이 어찌 될꼬. 그런데 놀랍죠? 세월이 지났습니다. 22년 지난 후에 놀라운 소식이 왔어요. 전 세계 기근될 때에 아들한테 말합니다. 애굽의 곡식을 사와라. 살아갔던 오늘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여 요셉이 살아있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총리가 되었나이다. 그게 무슨 말이야? 야곱 마음 어리둥절해서 이게 무슨 말이지? 믿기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보낸 수레가 왔다. 수레가 보니까 이게 정말이구나 이게. 그 수레를 보고서 야곱이 막 마음에 기운이 막 수생해서 이야 살아있구나. 총리라니. 이때 야곱이 말합니다. 아, 족하도다. 야, 하나님 말씀은 살아계시구나. 야, 족하다. 내 죽어도 한이 없다. 내가 드디어 말씀의 성취를 보다니. 야곱은 말씀의 성취를 기쁨으로 봤습니다. 영광 속에 봤어요. 그 수레를 타고 애굽에 갑니다. 이야, 이게 보통 영광이 아니야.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은 사람은 말씀의 성취를 기쁨과 영광으로 볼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가로막은 형들은 요셉의 무릎을 다 꿇어버렸잖아요. 성취를 보기 맞지만 아주 부끄러움과 수치로 말씀의 성취를 봤어요. 부끄럽게. 이렇게 다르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살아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요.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뭘 주고 있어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담사했고 말씀을 안 담은 사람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요. 잘 안 보입니다. 지금. 말씀 참고만 사람에서 차이 납니다. 언제 세월 가보세요. 완전 차이 나요. 그래서 오늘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나와요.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15절 보니까 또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23절 보니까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가 씨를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 씨를 뿌리는데 길가에 떨어졌어요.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졌어요. 어떤 씨는 가시밭에 떨어졌어요. 어떤 씨는 아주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길가에 딱 떨어지니까 새들이 와 다 주워 먹었어요. 돌밭에 떨어지니까 뿌리가 안 내려, 돌 때문에. 잠깐 기쁘다가 문제 오니까 시험 들고 죽어버렸어요. 가시밭 떨어지니까 씨가 잘 나왔는데 가시가 기운을 다 막아버렸어. 좋은 땅에 떨어진 씨가 100배를 맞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설명 좀 했어요. 하니까 설명했습니다. 자, 씨가 뭐냐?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했어요. 예수님이. 말씀을 사람 듣고 있다. 씨 뿌리서 말씀을 계속 듣고 있는 사람들은 새가 뭡니까? 새는 마귀다. 마귀가 와서 말씀을 다 뺏어간다. 다 뺏겨버려. 그러니 그게 말씀도 마음에 말씀이 없어. 다 뺏겨갖고. 신기하죠. 우리는 뉴스 보면 다 기억해요. 아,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하는데 말씀은 또 몰라. 왜 다 뺏겨서? 신기하죠. 돌밭이 뭐냐? 조금 문제 오니까 그냥 상처받고 다 넘어져 자빠져 버려. 그래서 교회도 문제 있어요. 왜 흑암 역사? 근데 상처받고 도망가고 떠나지고 다 무너져 버렸어. 가시밭에 뭐냐? 이 사람은 너무 염려가 많아. 늘 염려만 해. 이 사람 늘 너무 욕심이 많아. 늘 돈 걱정만 하고 돈 욕심만 많아. 이 사람은 세상 향락에 다 빠졌어. 막 세상 이런 쾌락에 빠져갖고 그 마음이 엉망진창이야. 그 말씀이 크질 않는 거예요. 이게. 열매가 맺는 거예요. 좋은 땅에 떨어지는 어떻게 했냐면 말씀을 듣고 다 들었죠. 다릅니다. 듣고 나서 이걸 다 마음에 딱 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을 지키고 했어요. 삶에 적용하고 이 말입니다. 어려움 옵니다. 인내하고 나중에 큰 열매를 맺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비유입니다. 렘넌트의 마음밭이 중에 이런 마음밭이. 마음밭이 다 무너지면 안 돼. 마음이 너무 잡초가 많아. 딱 가면 여러분 씨를 뿌릴 때 저 산에 뿌리면 나겠어 안 나겠어요? 막 가시밭 뿌리면 안 나. 왜? 잡초를 뽑아야 돼. 뽑고 갖고 자라면 안 나. 렘넌트 마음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잘 갖고 와야 돼요. 안 갖고 오면요 엉망 내버려요. 씨가 들어가지도 않고 다 없어지고 잡초무성해. 그래서 마음밭이 마음밭. 그래서 좋은 땅, 좋은 마음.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해서 아주 착하고 이렇게 착하고 좋은 밭에만 열매 맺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렘넌트는 지금 밭이 좋은 밭이에요. 지금 어리니까. 근데 자꾸 세상 거 들어가면 밭이 베려. 막 게임 막 이런 막 들어가기 시작하면 마음 밭이 막 엉망돼. 나중에 잘못하면 말씀도 기억도 안 나고. 여러분 Remnant 예배 드리면 기억나야 한다. 말씀 들으면 그거 다 잊어먹어. 왜? 이렇게 다 뺏겨봐. 그래서 예배할 때 여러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적고 있죠 지금요? 적어야 됩니다. 안 적고 있다. 곤란합니다. 그래서 아예 밭이 없어. 기록해야 돼. 기록해서 말씀을 기록한 다음에 끝내지 말고 그중에 마음에 딱 남는 게 있으면 딱 동그라미 쳐보세요. 아, 이 말씀 기억 남았다? 아니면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야, 이렇게. 나중에 한 줄 또 적어보기도 하고 각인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면 기억도 안 난다니까. 그 수십, 10년 막 5년 들었는데 말씀이 없어. 다 뺏겨서 이건 정말 문제이군요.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Remnant는 말씀을 마음에 심으시기 바랍니다. 심어야 돼요. 목사님도 심는 겁니다. 암송도 하고 막, 예. 왜냐하면 심어야 되니까. 그러면요, 씨를 심으면 반드시 싹이 나와요. 싹이 나오면 자랍니다. 이게 잘 자라요. 그게 자랄 때 방해받지 않도록 잘 갖고 해야 돼요. 잘 자라면 어떤 놀라운 열매가 와요. 목사의 마음에는 말씀이 있어요. 지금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말씀이 있어. 자라고 있어. 옛날 씨가 많이 자랐어. 아우, 자라니까 열매가 와. 놀랍죠? 이런 말씀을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가꾸시기 바랍니다. 자랍니다. 풍성한 열매가 와요. 사탄은 말씀 뺏어갑니다. 이 싸움이 결국 이 싸움. 여러분이 학교 공부하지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다 공부 없으면 큰일 납니다. 죽습니다. 세상 지식은 열매 없어요. 이따가 세상 지식이 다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요. 그래서 목사님들도 옛날 공부했어요. 대학 나왔어요. 별 의미 없을 솔직히 말씀. 물론 참고하지만 말씀 잘 살렸어요. 그리고 말씀 들어와서 살아났다니까. 그래서 Remnant는 옥토밭이기 때문에 풍성 말씀 담아놓으면 여러분이 자라면은 완전 영적 서밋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세계 살려 이게. 이게 요셉이요 야곱입니다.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Remnant는 옥토밭입니다. 말씀이 마음속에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멘. 이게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잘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은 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아들의 꿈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오랜 후에 야곱은 말씀 성취를 기쁨과 영광 중에 체험했습니다. 하나님, 렘넌트의 마음밭은 옥토밭입니다. 말씀을 심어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